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에버튼을 상대로 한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5대0이라는 압도적인 스코어를 만들어냈고, 그 과정에서 손흥민 선수가 정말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현지 매체들의 좋은 평가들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와 에버튼 간의 2021-22 시즌 프리미어리그 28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사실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가 상대한 에버튼은 올 시즌 엄청난 부진을 겪고 심지어 강등 위기까지 빠질 만큼 정말 최악의 분위기를 달리고 있는 팀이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 홈팀이자 지난 라운드에서 리즈 유나이티드에게 대승을 거둔 토트넘 핫스퍼에게는 당연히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였지만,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에버튼을 상대로 5대0이라는 정말 압도적인 경기력과 미친 활약을 보여주면서 에버튼을 완전히 박살내버리는 올 시즌 토트넘 핫스퍼 최고의 경기로 손꼽을 만한 그런 경기를 펼쳤는데요. 오늘 경기는 정말 토트넘 핫스퍼가 거의 완벽에 가까운 경기를 펼쳤기 때문에 정말 누구랄 것도 없이 모든 선수들이 엄청난 활약을 펼치면서 다같이 제 몫을 해낸 그런 경기였지만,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선수로서는 처음 골을 만들어낸 손흥민 선수의 득점은 토트넘 핫스퍼가 불을 뿜게 되는 시초로서 역할을 해냈고 2대0이라는 격차를 더욱 벌리는 부분에 있어서 에버튼 선수들의 의지를 꺾어버리는 골이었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의 승리에 상당한 기여를 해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BBC에서는 오늘 경기 손흥민 선수의 득점 장면에 대해서 해리 케인이 몸을 돌려 손흥민의 진로에 처음으로 찔러넣는 데얀 클루셉스키를 발견하면서 스퍼스가 이제 주도권을 쥐게 됐다. 그 한국인은 박스 가장자리에서 자신을 안정시키기 위해 터치를 취하고 더 잘해야 할 조던 픽포드 골키퍼를 뚫어버렸다. 손흥민은 최근 프리미어리그 12경기에서 7골 4도움으로 총 11골에 직접 관여하게 됐다. 마이클 킨이 조던 픽포드를 제치고 골을 터트린 뒤 골키퍼가 손흥민의 두 번째 실책을 당하면서 프랭크 램파드는 이 두 골에 진정한 고통을 느낄 것이다 라는 정말 엄청난 극찬 세례를 퍼부으면서 손흥민 선수의 클래스 넘치는 득점 장면을 칭찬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찬스 메이킹 2회, 태클 4회 성공, 상대 볼 탈취를 무려 4회나 해내면서 득점을 통해 직접적으로 상대 골문을 위협하고 찬스 메이킹을 통해 간접적으로 팀 공격에 기여했을 뿐만 아니라 수차례 상대에게서 볼을 뺏어내고 태클을 성공시키면서 수비적으로도 엄청난 기여를 해내는, 경기 초반에 찬스를 몇 번 놓친 것은 분명 아쉬운 부분이긴 했으나 그야말로 공수 양면에서 만능 선수와도 같은 정말 엄청난 활약을 펼쳤는데요. 오늘 경기 손흥민 선수의 활약에 대해 풋볼 런던에서는 그는 초기 빅찬스에서 에버튼 박스 가장자리에서 공을 내줬고 1대1 찬스를 포함하여 다른 몇 가지 좋은 기회를 낭비했다. 하지만 그는 다시 한번 팀을 위해 득점을 터뜨렸고 조던 픽포드를 상대로 슈팅을 시도했다. 또한 해리 케인이 살아날 수 있었던 것 역시 그의 움직임 때문이었다 라면서 7점을 부여했고, 이브닝 스탠다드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이번 경기 활약에 대해 픽포드와의 1대1 실축을 포함하여 마지막 세 번째에서 또 다른 주저하는 경기력이 있었지만 골키퍼에게 슛을 날려 성공시켰다면서 역시 풋볼 런던과 마찬가지로 평점 7점을 부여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 득점을 통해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23경기 출전 11골 6도움을 기록, 프리미어리그 득점 랭킹 4위에 이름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와, 근데 1, 2, 3위가 살라, 마네, 조타 전부 리버풀 선수네요. 진짜 미쳤네. 아무튼 정말 한국 선수로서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공격수로 떠오른 손흥민 선수의 계속되는 활약은 정말 경이로운 수준인데요. 손흥민 선수는 이때까지 토트넘 핫스퍼 선수로서 활약해오면서 프리미어리그에서 27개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던 것이 자신의 커리어 하이였는데 올 시즌에는 벌써 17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 손흥민 선수가 과연 자신의 커리어 하이를 뛰어넘을 수 있을지, 그리고 프리미어리그 역사에도 없었던 3시즌 연속 10-10이라는 대업을 달성해낼 수 있을지, 손흥민 선수에게는 아직 올 시즌에도 경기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기대가 되는 이번 시즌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